오늘의 이야기 시작해볼게요. 재미로 소액 배팅하다가 정신 차리고 보니 마이너스 2천만 원이네요. 사연입니다. 3년 전 월급 200만 원 정도였지만 착실하게 4년간 월 100만 원씩 모아서 4천만 원 이상 모았었어요. 부모님이 관리하시고요. 씀씀이가 크지 않다 보니 나머지 돈으로 생활하는 데 큰 어려움이 없었어요. 어느 날 친구가 사다리와 스포츠 토토로 돈을 따는 모습을 보여줬고 돈에 대한 압박이 없던 저는 가볍게 해볼까 생각했던 게 화근이었어요. 스포츠 토토로 소액 베팅을 10,000원에서 5만원 정도로 했고 1년간 500만원 이상은 벌었던 것 같아요. 코인 호황기 때 투자를 하다가 2천만원 가까이 날렸지만 꾸준히 적금은 하고 있었던 상태라 모아둔 돈이 있어서 크게 생활하는 데 영향이 없었어요. 이후 정신 차리고 2년 뒤에 친구랑 술을 마시고 있었는데 바카라로 그 자리에서 200만 원을 30분 만에 따는 걸 보고 힘들게 벌던 저에 비해서 쉽게 돈 따는 모습을 보니 혹 하더라고요. 소액으로 해봤죠. 하루에 10만원, 20만원 정도로요. 바카라로 10일간 200만원 넘게 벌다가 한 번에 200만원 번 걸 다 날리고 100만원 충전, 100 충전, 300만원 충전, 분노배시였던 것 같아요. 대출을 여러 번 받고 정신 차리고 보니 마이너스 2천만 원이네요. 진짜 죽을 맛이었어요. 지옥이 뭔지 경험을 하게 되었죠. 물론 모아둔 돈을 해지하면 갚으려면 갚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부모님에게 차마 말씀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. 대출 갚을 생각에 하루하루가 너무 힘들어요. 너무 무서워서 도박 생각도 안 나고 사이트 탈퇴하고 안 하기로 다짐했네요. 앞으로는 대출 열심히 갚아서 신뢰를 조금이라도 회복하고 싶어요. 갚는 기간이 1년 이상은 걸릴 거라 생각이 들지만 많이 반성 중이고 절대 안 하려고 마음먹고 갚겠다는 생각뿐이네요. 단도하면서 열심히 갚아야 할 것 같아요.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응원합니다. 기운내서 단도 화이팅해요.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